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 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경기 축제자랑! 이번 소개할 지역은 바로 군포와 의왕입니다. 조금은 낯선 도시, 군포와 의왕 모두 1989년에 시로 승격할 만큼 아직은 작은 도시입니다. 하지만 작은 고추가 맵다. 이 자그마한 곳에 또 얼마나 큰 즐길거리가 숨어 있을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4월 봄꽃 구경하기 좋을 때 이 시기를 놓치면 또 1년을 기다려야 하니 서둘러 다녀야겠죠. 특히 4월쯤 되면 개나리, 진달래 같은 이른 봄꽃 지고 그 뒤를 바통터치해 피는 꽃이 있으니 울긋불긋 온 세상 붉게 물들이는 철쭉입니다. 무리지어 펴서 더 예쁜 철쭉, 철쭉 여행 어디로 가야 할까 고민한다면 이곳 강추, 강추. 지하철 4호선 수리산역에서 내려 5분 정도 걷다 보면 눈앞에 화려하기 그지없는 분홍 빨강 풍경이 펼쳐집니다. 바로 경기도 군포시 철쭉동산입니다. 특히 매년 4월 철쭉동산에서는 붉게 물든 동산의 화려함이 전하는 감동을 선사해줄 철쭉축제를 열어 여행객들의 발길을 붙잡고 있습니다. 예쁜 철쭉꽃 너머로 벽천에서 시원하게 인공폭포가 쏟아져 내리고 자산홍, 영산홍, 산철쭉이 섞여 있는 철쭉동산은 한마디로 장관입니다. 군포 철쭉동산에는 전망대가 여러 개 있어 각 방향에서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곳 철쭉동산에 슬픈 전설이 있다는 사실, 분홍 아가씨와 진도령에 대한 설화인데요. 군포는 지리적으로 한양과 가깝고 또 신령스러운 기운이 가득한 수리산을 뒤로하고 있어 예로부터 과거 공부하는 청년들이 전국에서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남북으로 비를 가르는 감투봉의 높은 봉우리와 감투봉 골짜기 사이 바위에서 솟아나는 샘물은 풍수지리적 명당터로 소문나 있었기 때문이죠. 진도령은 우연히 우물가에서 마주친 분홍 아가씨에게 첫눈에 반합니다. 분홍 아가씨도 진도령에게 단번에 마음을 빼앗겼죠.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진도령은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 한양으로 떠나야 했고 홀로 남은 분홍 아가씨는 진도령의 등과를 위해 밤낮으로 샘물을 떠서 감투봉까지 올라가 달님에게 기도하는데, 한편 감투봉의 주인을 두고 싸우던 용과 호랑이가 분홍 아가씨를 보게 되고는 서로 아가씨를 차지하겠다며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마침내 진도령은 과거 시험에 장원급제하고 용과 호랑이의 싸움이 격렬해지는 그때 분홍 아가씨를 부르는 진도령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진도령의 목소리에 뒤를 돌아본 분홍 아가씨는 소스라치게 놀라 까무러치고 맙니다. 아가씨의 눈에 들어온 건 진도령이 아닌 피투성이가 된 용과 호랑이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분홍 아가씨가 쓰러지자 용과 호랑이는 도망가고 진도령은 쓰러진 분홍 아가씨를 품에 안고 밤새도록 흐느꼈습니다. 이후 아침이 되자 마을 사람들이 감투봉에 올라가 봤는데 간밤에 매서운 날씨에 서로를 부둥켜 안은 채 죽은 두 사람의 몸은 돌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이후 죽은 두 여인을 그렇게 만든 것에 자책하고 깊이 후회한 호랑이는 밤이 되자 자갈밭을 몰래 빠져나와 돌이 된 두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이후 호랑이는 몇 날 며칠 먹지도 자지도 않고 두 사람을 끌어안고 후회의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호랑이의 눈물을 머금은 돌에 따뜻한 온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4월 자갈밭에 파릇한 새싹이 돋아났습니다. 싹은 금세 나무로 자랐고 나무에서는 꽃이 피어났습니다. 순식간에 자갈밭은 진분홍 꽃으로 가득 뒤덮인 철쭉동산이 되었습니다. 어때요? 이 설화를 듣고 철쭉동산을 보면 뭔가 느낌이 달라지겠죠? 철쭉동산은 불꽃 구경 명소로 해가 진 후에도 조명이 화려하게 비춰주어서 또 다른 광경을 선사합니다. 매년 5월 어린이날을 기점으로 왕송호수공원 일원에서 개최되는 행사 의왕철도축제입니다. 의왕철도축제는 철도사업의 메카 의왕 왕송호수 일원에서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배경으로 다양한 철도 문화를 체험하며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의왕시 대표 축제입니다. 어린이날 온 가족이 행복할 수 있는 시간, 의왕철도축제는 철도박물관, 왕송호수공원, 조류생태박물관 세 곳에서 열리니 각 장소 프로그램을 확인하고 가는 게 좋고요. 세 곳이 그리 멀지 않아 다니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철도박물관은 고등학생까지는 무료 입장, 성인은 2,000원, 디젤 기관차, 운전 시뮬레이션 체험, 철도인 체험, 나만의 기차 만들기 체험, 특설무대 공연도 있고 다채로운 행사가 가득합니다. 또한 왕송호수공원은 벚꽃, 유채꽃 명소로도 유명하니까 꽃도 보고 축제도 즐기고 일석이조입니다. 특히 왕송호수공원에는 레일바이크가 있어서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는데요. 의왕 스카이레일은 왕송호수의 주변의 수려한 자연경관을 배경으로 길이 350m를 하강하는 3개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류생태과학관에서는 조류 관련해 다양한 무료 체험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즐겁게 공부하는 시간, 신나게 체험하는 시간, 철도축제에서 만나요.
의왕 철도 축제를 즐기고 난 뒤 이곳도 즐겨보면 어떨까요? 백운호수. 청계산 자락의 인공호수인 백운호수는 1953년에 준공한 인공호수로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북동쪽의 청계산과 남동쪽의 백운산, 그리고 서쪽의 모락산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했습니다. 이 호수는 원래 농업용수의 원활한 공급을 목적으로 조성되었으나 그 후 주변의 수려한 경관, 맑은 공기, 그리고 잘 정돈된 대형 주차장과 호수 순환도로로 인해 의왕 시민은 물론 인근 수도권 시민의 휴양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백운호수 둘레길은 한 바퀴 도는데 약 1시간 정도 소요되고 무엇보다 서울 근교 가볼 만한 곳으로 손꼽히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오리배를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알차고 실속 있는 도시 군포와 의왕, 온 가족 즐길 수 있는 축제 가득하니 많이들 놀러오세요.